마이크 노보그라츠, 중국 단속에 대해 시간이 걸린다. 믿음을 유지하라. 노보그라츠는 중국 당국이 비트코인 BTC와 암호화폐를 다시 탄압하려는 이유를 트위터로 옮겨 설명했다. 그에 따르면 이번 단속은 시진핑 주석의 정치체제의 권위주의에 기인한다고 주장했다. 시진핑 주석은 상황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권위주의적인 지도자다. BTC는 권위주의와는 정반대다. 중국 시민들은 항상 자산을 시스템 밖으로 옮길 방법을 찾을 것이지만 점점 더 어렵게 만들고 있다. 이 과정이 끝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믿음을 유지해라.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중국인들의 단속은 채굴 작업을 넘어 훨씬 확대됐다. 앞서 보도한 바와 같이 중국 중앙은행은 5개 주요 은행들에게 암호화폐 중심의 기업들과 교류하는 것을 금지했다. 유니스 윤 CNBC 베이징 지국장도 광저우 비트코인 BTC 채굴자들이 미국 메릴랜드로 채굴기를 옮기기 시작한 사실을 확인했다. 최근 뉴스는 주요 현물 거래소에서 대표 암호화폐가 31,800달러 이하로 두 주 만에 최저치로 떨어진 비트코인에 대한 약세 심리를 강화했다. 현재 약 33,000달러.